네, 안녕하세요. 나합격 조경기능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조경기능사 실기 유형 십삼 번 예제 일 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십삼 번 문제는 제가 이름을 기념공원이라고 지었는데요. 문제에서 기념공원의 특징을 고려해서 조경계획도를 작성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요 제목 대신 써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식재평면도 도면명, 그 밑에 수목수량표, 시설물 수량표, 방위 막대 축척 등이 표제란에 표시가 되어야 한다. 이런 내용은 여기서 요구사항 일 번에서 사 번 사이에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고요. 기념공원 설계 내용에 대해서 문제 읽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설계하여야 될 세 가지 큰 분류는 무엇이냐? 식재 내용, 그리고 시설물 내용, 포장 내용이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서 우리가 설계 내용 조건을 살펴볼 수 있다고 했는데요. 식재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세 가지에 대해서 정리해서 살펴볼 수 있다고 했었는데요. 설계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현황도상의 구역 구분부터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지역 카스토퍼가 그려져서 나왔는데요. 요게 카스토퍼고요. 요 카스토퍼 포함해서 주차장이 되겠죠. 조건 사 번에 가지역 주차 공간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조건 오 번에 보시면 나지역은 놀이공간, 이렇게 놀이공간이 되겠죠. 다음으로는 다지역은 진입 및 공간을 연결시키는 공간, 보행 공간 이런 거기 때문에 원로라고 볼 수가 있죠. 다지역이 한마디로 원로가 된다. 진입 공간 포함해서 여기 녹지는 빗금을 빼고 여기 제가 하늘 색깔로 지금 칠하는 이 부분이 다지역 원로가 되겠죠. 다음 라지역은 정적인 휴식 공간, 요만큼이 정적인 휴식 공간이 된다. P라고 해서 파골라와 평벤치 같은 구조가 그려져서 나왔기 때문에 현황도 그대로 그려진 대로 옮겨주시면 된다. P 퍼걸러와 평벤치 그려진 대로 하시면 되고 추가할 것은 없어요. 마지역이 보행을 위한 공간, 그런데 마지역이 보행을 위한 공간, 그 주변부로 포장 부분을 제외한 공간은 초원으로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행을 위한 이 공간 제외해서는 이렇게 이 부분이 초화원 빨간색 부분이 길이 되는 거고요. 초록색 부분이 초화원, 초본을 심는, 설계자가 임의로 지정해서 초본을 심는 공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구역이 좀 많아요. 그러면 지금 제가 칠하는 거는 계단으로 보이고요. 하늘 색깔로 칠한 부분 일 점 오 높이라고 써있는 이 부분이 계단 참이 될 거예요. A는 A 지금 핑크 색깔로 칠하는 이 부분은 계단 옆에 화단이 될 거예요. 조건 십일 번에서 계단의 중간 A 지역은 관목을 활용한 화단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관목을 활용한 화단이 된다. 계속 읽어보시면 바지역은 삼 미터 높은 곳에 위치하고요. 바지역이 이렇게 이곳이 되고 사지역은 그것보다 더 안에 있죠. 요만큼이 사지역이 바지역 안에 들어가 있는 하늘 색깔 칠한 부분만 사지역이 되겠죠. 삼십 센티미터 더 높고요. 사지역은 바지역에 비해 삼십 센티미터 더 높고 사지역에 비해서 계단으로 올라가서 바지역이 삼 미터가 더 높고요. 그 안쪽으로 사지역이 있는데 삼 점 삼 미터가 된다. 그렇게 높이 차이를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조건 십일 번에서 보시면 다와 바지역은 높이 차이가 발생하고 계단을 설치해서 연계하여라. 다와 바지역이 높이 차이를 이렇게 계단으로 만들었다. 전체적으로 부지의 공간 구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빗금 쳐져 있는 공간 십이 번 보시면 바지역을 둘러싼 주변 녹지에는 경사처리 식재 패턴, 유도식재, 녹음식재, 경관식재, 소나무 군식 등 여러 가지를 하라고 써 있어요. 바로 이 부분이 되는데요. 바지역을 둘러싸고 넓게 식재 공간이 주어져 있는데요. 여기에 유도, 녹음, 경관식재, 소나무 군식, 그리고 어떤 적합한 경사처리 이런 것을 하여라. 배식이 여기에 많이 되겠죠. 그러면 설계 조건 십삼 번에 종류가 다른 열 가지 선정해서 배식을 하여라. 물론 남부지방 소종은 제외하고 선정을 열 가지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식재 내용부터 그러면 답안지 보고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설계 조건에서 아까 경사처리 및 유도 녹음 경관, 소나무 군식 하여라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요. 바지역 주변 녹지에 여기, 여기 보시면 수수꽃다리와 쥐똥나무 이런 거를 이용해서 유도식재 줄줄이 해줬고요. 그리고 느티나무, 버즘나무 이런 것들 이용해서 녹음식재를 해줬고요.
경관식재는 산수유 같은 게 대표적인 경관식재죠. 여기 배치를 해줬고요. 산수유, 소나무 분식도 남쪽으로 해서 이렇게 배치를 두 가지 크기로 해서 들어갔다. 네 가지 조건에서 제시된 내용 배치를 바지역 주변으로 해주었습니다. 다음 식재 내용 관련된 것은 팔 번에서 조건 팔 번 보시면 마지역에 초화원이 있다 했는데요. 여기 지금 공간에 요만큼이 지금 식재가 들어가는 거고요. 나머지는 길인데 마사토 포장을 해줬고요. 식재 공간에는 초본을 넣어야 돼요. 초화원이기 때문에. 저는 맥문동, 맥문동을 설치해서 맥문동은 한 칸 일 제곱미터당 삼십 돈으로 해서 계산이 들어갔다. 수량 산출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식재 내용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보시면 십일 번 조건에서 보시면 계단 중간에 A라고 있는데 관목 화단으로 만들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계단 중간 부분 A 여기죠. 그래서 여기를 관목 화단으로 조성하였는데 관목은 동그라미, 요 해양목으로 해서 동그라미 무늬이기 때문에 들어갔음을 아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식재 내용 여기까지고 다음으로 시설물 내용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포장 내용 살펴보실 텐데 여기서는 시설물 내용은 많지는 않고 포장 내용 중에서 높낮이 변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순서대로 살펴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설물 내용 자세히 보실 텐데요. 가에서 사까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시설물 내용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가지역 여기였죠. 주차 공간, 가지역 주차 공간이었는데 카스토퍼가 있고요. 주차 공간 두 대 선만 그어주시면 되고요. 포장이 들어갈 거예요. 나지역 놀이공간인데 이 중에 세 종류 조건 오 번 보시면 회전무대, 철봉, 정글짐, 시소 중에서 세 종류 넣어라. 그래서 저는 회전무대, 정글짐, 철봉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가지 나지역 놀이에 넣었고요. 다지역이 원로, 길이 되는 부분이고요. 따로 시설물이 있지는 않고요. 라지역이 휴식공간, 여기였죠. 그래서 휴식공간은 문제에서 P, 파고라를 주어져서 줬어요. 그대로 그려주시면 되고 등벤치도 주어졌기 때문에 그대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지금 수량표에 들어갈 내용 밑줄 쳐봤죠. 마지역은 초화원이라고 했고요. 요 지역이죠. 따로 시설물이 들어가는 내용은 없고요. 바지역이 기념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서 삼 미터 위에 있는 지역이 바지역인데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칠하고 색칠을 해보도록 하면 여기 지금 바깥쪽으로. 지금 이제 빨간색으로 색칠한 부분이 바지역 기념공간, 그리고 사지역은 그것보다 더 안쪽으로 삼십 센티미터 더 높여서 삼 점 삼 미터에 위치한 부조 공간이라고 쓰겠습니다. 따로 명칭을 정해주진 않았는데요. 삼 점 삼 미터 바닥이 있고 여기, 여기 부분에 삼 점 삼 미터 바닥이 있고 서쪽 벽면으로 조형 부조라는 거를 넣어서 그려줬거든요. 그래서 조형 부조라는 것이 들어가 있는 사지역이 있어요. 부조라는 것은 반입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벽에 조각 같은 거를 완전한 입체는 아니고 살짝 오돌토돌한 모양으로 해서 그림처럼 나타내는 그런 부조 벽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떤 미술 작품 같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부조 공간에는 부조 벽뿐만 아니라 정사각형 조형물을 조건 칠 번에서 넣으라고 했기 때문에 칠 번 정사각형 조형물을 조건 십 번에서 조형 부조 정사각형 조형물 규격 정해서 나와져 있기 때문에요. 여기 칠 번 그리고 부조 이 두 가지가 부조 정사각형 조형물 칠 번 이 두 가지가 사지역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한다. 시설물 내용을 봤고요. 여기서 바지역에서 지금 잠깐 제가 같이 설명해드려야 될 내용이 바지역에 화강석 포장 등벤치 네 개를 넣으라고 했어요. 조건 구 번에서요. 그래서 등벤치 네 개가 여기서 들어가줘야 한다. 이렇게 사 번으로 해서 네 개 넣었죠. 놀이, 회전무대, 정글짐, 시소, 파고라, P, 등벤치, 그리고 바지역에 등벤치 네 개, 조형부조, 정사각형 조형물, 그리고 여기까지네요. 네, 이렇게 일곱 가지 시설물에 대해서 같이 읽어서 살펴봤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거 무엇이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부분 포장인데요. 포장 부분과 함께 표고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역 주차 공간 콘크리트 포장을 했고요. 야지역 놀이공간 마사토 포장을 했고요. 다음 초화원의 길에는 마사토 포장, 그리고 휴게 공간에는 벽돌 포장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줬고요. 원로, 원로는 소형고압 블록 포장, 그리고 가지역 삼 미터 올라간 지역은 화강석 판석으로 하라고 문제에서 조건에 제시되어 있었기 때문에 화강석 판석 포장을 문제 제시된 대로 해준 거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 사지역은 미끄럼이 없고 좀 다른 재료로 공간을 구분하기 위해서 투수콘 포장으로 해줬고 삼십 센티미터 더 높여줘야 된다는 내용이 조건에 있었어요.
그래서 다지역 평지가 되는, 원로가 되는, 길이 되는 부분에서 계단으로 이렇게 up 올라가는 방향 표시를 해주시고 영, 제로가 되는 부분을 표시를 하셔야 되고 중간에 참이 되는 부분이 문제에서 기존에 표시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일 점 오 미터라고 그대로 점표고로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 바지역은 삼 미터 올라왔기 때문에 그 표현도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되고, 사지역은 더 삼십 센티미터 올라갔다고 했기 때문에 삼 점 삼 미터까지 표고가 된다라는 부분을 이렇게 명확하게 표시를 해주실 수가 있고요. 지금 계단 옆에 있는 화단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경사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면으로 처리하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보여요. 사면이라는 얘기는 경사지란 이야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T자를 써줬는데요. T자, T자는 이 부분이 높은 부분에서 경사로 내려온다는 뜻. 이 부분이 높은 부분에서 경사로 이렇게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삼 미터까지의 그 경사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땅이 이루어져 있다. 땅의 모양을 나타내는 축도 기호고 T자로 나타내면서 이 부분이 아, 경사가 이렇게 낮은 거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 있다. 그 부분에 기호를 써주시는 게 좋다. 거기까지. 그러면 시설물에 대한 내용과 포장에 대한 내용까지도 모두 정리가 끝났고요. 이 문제는 여기 구조라든지 여기 기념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독특하게 특징적이고 화단이 넓게 펼쳐지면서 여기가 여러 가지 식재를 구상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는 게 다른 문제와의 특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 위주로 해서 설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평면도 설명 모두 마쳤고요. 단면도 같이 내용 살펴보실 텐데요. 한 가운데쯤에 단면선이 B, B-라고 해서 지나가게 되는데요. 높이 차이가 한눈에 보이는 구역이죠. 계단 옆에 화단이랑 가장 높은 부분에 부조 있는 공간이랑 모두 나오게 될 텐데요. B부터 그려주시게 될 텐데 이 부분이 지금 제가 중심을 잡고 그 왼쪽 부분으로는 삼 미터 위에 있는 부분, 여기 지금 부분이 중간에 경사가 나오는 부분, 그 다음에 이 경계 오른쪽으로는 평지, 제로에 있는 평지 부분으로 나눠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바지역 중심으로 해서 바지역 왼쪽으로는 삼 미터 이상이 되는 부분, 바지역이 삼 미터였고요. 사지역이 삼 점 삼 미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갑니다. 투수콘으로 해서 조금 더 삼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간 사지역을 표현을 해줘야 되고요. 바지역은 삼 미터에 있으면서 화강석 판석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공간이 돼야 되고요.
여기 요만큼 보조벽 뒤에도 바지역이 조금 나온다는 점 똑같이 표현이 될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바지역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계단, 계단 참, 다시 계단 나오고 계단 오른쪽으로는 평지가 쭉 펼쳐지게 되는데 평지가 제로 베이스에서 고압 블록이 땅속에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이고 여기죠. 여기 평지가 쭉 펼쳐지는데 중간에 띠녹지가 걸쳐졌어요. 회양목을 활용한 띠녹지가 중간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높낮이 차이는 없고 중간에 회양목을 활용한 띠녹지가 걸쳐져서, 걸쳐져서 나오면 된다. 회양목 삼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키가 작게 표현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지역, 사지역, 그리고 계단과 계단 참 이 부분이 조금 표현하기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상세하게 보시고 설계하는 게 좋다. 계단 기준으로 다지역, 원로, 그리고 녹지 이 부분은 무난하게 포장 내용 그리고 회양목 하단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고요. 유의하실 점, 바지역 그리고 사지역의 높이가 차이가 있다. 삼십 센티미터 차이가 나고요. 사지역에는 조형물도 걸쳐져서 나오고 조형 구조도 걸쳐져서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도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다. 여기까지 평면도 같이 살펴보셨고 문제 유형 십삼 번 하나이기 때문에 유형 십삼 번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들어주신 구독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